어떤 거?
네, 형호 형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한데요.
저는 이제 저희 포레스텔라가 처음 결성되고 난 후에 환영 파티 하는 그 장면이 있었잖아요.
아,
일단 처음에 너무 환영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이제 직장 다니고 하니까 선곡이나 이런 거를 잘 신경을 못 썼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기존의 포레스트 그리고 피톤치즈 하던
잠시만요. 이 굉장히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치즈가 치즈.
아니 왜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치즈?
피톤치즈. 네, 좋습니다.
야, 가만히 두질 않네.
네. 아, 귀여웠다. 이거 짜온 거 아니에요?
야, 정말.
그때 좀 열받았어가지고
Sorella, sorella dei sogni miei, parlami ancora fino a domani, dimmi se è vero che lei esiste per davvero.
이렇게 이미 이렇게 끈이 결성돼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 좀 굴러 들어온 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미 저 없이 세 명은 이제 서울에 살고 있으니까 진도가 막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기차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곡 무슨 곡 무슨 곡 정해졌으니까 들으면서 와라 해서 이 팀원들은 사실 저를 배려해서 이제 저를 일하게 하고 각자 선곡을 막 해서 후보군을 준 건데 저는 또 어떻게 해석했냐면 야, 이 사람들이 내가 이제 늦게 들어왔으니까 <laughs> 다 자기들끼리 먼저 하는갑다 이래가지고 제가 20몇 줄의 장문의 카톡을 막 썼어요. 쌓이면 안 될 것 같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초장에 잡자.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 팀의 일원이다. <laughs> 팀을 받아달라 이러면서 막 이렇게 <laughs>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습실에 모여가지고 막 두현이 형이랑 전부 다 이렇게 막 안아줘서 아, 그런 거 아니라면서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이제 불이 탁 꺼지고 케이크를 막 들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울컥해가지고 울컥 반 그리고 반으로 아, 조금만 참을 걸, 조금만 참을 걸. 뭐가 생각났냐면 그 짜장면 집에 짜장면 왜 안 와요? 그랬는데 30초 뒤에 띵동 하는 거죠. 조금만 참을 걸 이런 생각을 또
일단 처음에 너무 환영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막 깜짝 파티도 해주고 이러면서 좀 눈물도 찔끔하고 이랬었는데
반으로 아, 조금만 참을 걸, 반으로 아, 조금만 참을 걸, 조금만 참을 걸 이런 생각을 또 그 에피소드 덕분에 저희가 정말 빨리 하나의 팀으로 좀 융화될 수 있었지 않았나.
성격적 궁합은 그럼 99%를 주겠습니다. <laughs> 99%. 진짜 잘 맞아요. 재밌어요.
부장님! 부장님! 아, 좀 많이 취하셨습니다. 그때 그 장문에 정말 20줄 넘는 카톡을 받았을 때 민규랑 같이 있었거든요. 진짜 야, 어떻게 야, 진짜 큰일 났어. 어떻게 야 정말 우리 팀 이러다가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빨리 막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우리 그런 뜻이 아니었어, 막 거의 석고대죄하는 정도였어요.
팀 분열.
어떡하지? 우리 실수했다. 아, 그러게 우리가 너무 막 시간이 없으니까 막 빨리 진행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 저도 그랬고 다들 그랬지만 그냥 팀 결성이 딱 된 순간 그냥 이미 한 가족이라고 생각해서 시어머니 제가 할게요, 시어머니.
맞아요.
야야야, 우리마 시어머니 청소하신다, 야.
아유. 이거 검은 거 봐. 너 방 한 번도 안 닦았지 너. 맨날 청소기만 돌리지.
아니요, 많이 가끔
야, 이 정도? 이 정도 나오면 깨끗하네.
넌 진짜 노래 말고 이것도 이거 질타를 받아야겠네.
가끔 닦긴 한데.
가끔 닦긴 하는데 그냥 우리 하던 대로 이렇게 탁탁탁탁 했던 건데 그게 약간 그런 오해를 불러 일으켰던 것 같더라고요.
미안해.
맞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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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했어.
그때 미안했어.
지금 잘하고 있지 우리?
네. 지금은 어때요?
지금 잘하고 있지? 괜찮지?
근데 요즘은 장문의 카톡이 좀 안 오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안 왔잖아요, 그죠?
그저께 할래 했는데. 그저께 할래 했는데.
당황스럽네요. 네. 하루에 1분씩.
1일 1야자.
1일 1야자.
저희 팀의 그 불만이 없는 거를 해소하고자 여기 두 분이 제시를 하셨고요.
이 상태에서 야자타임? 어?
이건
약간 지금 짬순이다.
끼워 죽어요.
야자 타임?
까지는 형님.
시작했어요, 형.
아,
시작했어요?
네, 시작했어요.
네.
야이.
형님 시작했습니다.
형님, 형님,
야.
아, 우리 형님.
네,
아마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이가 좋아 보이시네요.
<laughs> 아니 여기 뭐 묻어가지고 형님. 아, 야.
여기가 시원한 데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시원한 데로.
아, 나 지금.
아, 시원하십니까, 형님?
아유, 아유, 아유.
마, 끝났다!
아.